네, 반갑습니다. 위너스 이 팀장이고요. 오늘은 2024년 4월 3일 수요일입니다. 일단은 또 4월 4일 목요일 주요 이슈 그리고 테마 종목들 추리고자 이렇게 또 찾아뵙게 되었고요. 어제 이어서 오늘 시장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죠? 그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양시장이 다 이제 갭하락이 좀 크게 출발을 했습니다. 네, 갭하락이 좀 크게 출발을 했고, 일단 지금 보시면은 코스피는 마이너스 1.68%로 낙폭이 좀 깊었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제 1.3% 마이너스 낙폭이 좀 큽니다. 근데 일단 차이점은 코스피는 이제 머리를 채우면서 쭉 가라가면서 마감을 했다고 한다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제 좀 과하게 좀 흘러내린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제 880포인트, 네, 요 인근은 좀 지키려고 하는 흐름으로 막판에 아랫꼬리를 천천히 좀 말아 올려주면서 마감을 합니다. 얘도 오늘도 거의 2% 가까이 수치까지 내려왔었어요. 한 1.89%? 네, 이렇게 좀 하락을 했다가 조금 한 0.5% 넘게, 네, 그 회복을 하고 마감을 했는데, 일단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아침에도 이제 방에 안내를 드릴 때 오늘도 장이 좀 안 좋을 거다, 미장도 하락을 했고, 그래서 코스닥이 이제 880포인트까지는 밀린다고 생각을 해야 된다. 그 주요 라인이죠. 네, 그래서 일단은 그쪽까지 밀리면서 추가적으로 이탈을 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다시 이제 방어를 해주면서 좀 그 라인은 사수를 했다라는 게 좀 의미 있다라고 판단이 됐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그 지수가 너무너무 좀 갭하락 이후에 바로 이제 조금 올려내기보다는 추가 하락이 쭉쭉 이어져서 또 이제 블랙 테마죠. 원유, 예, 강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어제 또 원유가 강했던 탓인지 해운 쪽, 네, 해운 쪽이 대작을 해줬습니다. 흥아해운이죠. 이 필두로 해운 쪽이 좀 강했고, 이제 뭐 나머지 또 뭐 금융주도 조금 움직이는 부분이 있었고, 예, 그러면서 데이터 센터도 조금 괜찮았고요. 그렇고 이제 오후로 넘어가면서 코스닥이 슬쩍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또 종목들 반전이 일어납니다. 강했던 그 헤지 테마, 블랙 테마들은 조금 내려오면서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반도체죠. 예, 반도체 쪽이 우선적으로 좀 반응을 해줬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크게 막 이렇게 끌어당겨준 부분은 아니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회복세에 돌입한다기보다는 반도체 쪽에 몇몇 종목이 먼저 좀 반응을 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중에서도 유리기판 쪽이 좀 상당히 좀 강했습니다. 특히나 필옵틱스 그리고 YC캠 이 두 종목이죠. 여기서 이제 필옵틱스가 상당히 좀 단단한 이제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시장이 악조건인 상황 속에서도 네, 이렇게 이어졌고, 일단은 뭐 오늘 뭐 이 정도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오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 테마, 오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리기판, 이렇게 딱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시장은 좀 안 좋았습니다. 오늘 또 이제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INBDX. 근데 이게 저희 나이트 단타반 오늘은 같은 종목으로 이제 같은 종목으로 나갔었는데, 해당 종목이 오늘 수익을 좀 크게 안겨줬어요. 장이 안 좋은 와중에도 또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장이 안 좋을 때, 어수선할 때, 하락할 때나 어수선할 때는 신규 상장주가 좀 잘 반응을 해준다. 그래서 IMBDX 오늘 상장 했던 신규 종목인데 상당히 좀 탄력이 좀 잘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큰 수익을 좀 챙겼고, 오늘 또 오후 방송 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를 좀 공략을 또 들어갔었죠. 근데 첫 공략이 좀 실패를 했어요. 손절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두 번 더 이렇게 매매를 하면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하면서 또 성공을 했고, 나머지 또 두 종목 추가적으로 성공을 하면서 네 종목 성공, 그리고 한 종목 한 번 이 종목 한 번 손절, 이런 식으로 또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뭐 오후에도 좀 선방을 하지 않았나 라는 판단입니다. 일단 그렇고, 네, 오늘 기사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반도체죠. 지금 지수가 내려가든 말든 반도체는 계속해서 봐줘야 됩니다. 봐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 4천억 배상 뒤집고 미국 반도체 기업 넷리스트의 특허 분쟁 승. 일단은 특허 분쟁 승리. 그리고 삼성전자 연내 6세대 10나노 디램 양산 계획이다. 삼성전자, 최다 삼성전자예요. 오픈AI 진영 합류 결정, AI 반도체 드림팀 꾸린다. AI 폰 빚봤다. 삼성전자 5개월만 세계 1위 탈환에 실적 기대 고조. 그리고 지금 또 대만 강진 요게 25년 만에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일본 오키나와도 흔들릴 정도였고, 뭐 원자폭탄, 그러니까 원폭이죠. 네, 원자폭탄이 32개의 위력이다. 네, 그 지진 자체가. 그리고 지금 사망자도 좀 있고 부상자나 고립자가 상당히 좀 많다고 합니다. 좀 안타까운 사실인데, 그래서 이제 그 주요 공장들이 다 올스탑이 됐대요. 올스탑이 됐고, 그 일본에서도 이제 항공기 이제 또 결항되고 뭐 약간 이런 부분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동 수단들이 다 이제 중단이 되고 이런 부분이 좀 있었다고 하는데, 이게 일단 그 대만 하면은 TSMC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 공장이 스탑이 됐는데 정확한 피해 규모는 지금 나오지 밝히지 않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공장이 스탑된 부분에 있어서 수요를 충족을 시키려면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공급이 지금 줄어드는 상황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좀 단기적으로 이제 반도체 가격들의 상승의 이제 수순으로 좀 시장에 받아들여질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 내용 때문에 뭐 하이닉스라든지 이런 좀 내려왔을 거예요. 그렇죠? 아씨, 삼성전자는 별로 안 내려왔을 낀데, 삼성전자 좀 선방을 해줬는데, 일단은 네, 요러한 움직임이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죠. 시장 원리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머지 반도체 종목들 지금 나머지 여타 이슈도 있고 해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고, 일단 반도체 메인 쪽도 이렇게 보시는데 이 AI 폰 요거에 대한 부분은 이제 on-device AI죠. 네, on-device AI. 그리고 이제 D램이라든지 뭐 나머지 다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일단 on-device AI 하면 이제 가온칩스가 상당히 좀 대장 역할을 잘 해주는 아이예요. 그래서 요런 애라든지 그 D램, HBM 뭐 요런 애들 중요하고요. 최근 좀 유리기판이 핫한데 이 반도체에 있는 좀 주요 분야들이 한 번씩 계속 빠르게 순환이 되는 부분은 있어요. 지금 반도체가 워낙에 좀 핫했던 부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네, 단기적으로 순환이 좀 되는 부분은 있다. 예, 좀 유의하면서 또 이제 종목들 보시면은 좀 도움 되실 것 같고, 다음입니다. 자, 로봇입니다. 중국이 장악한 진공 스팀 일체형 로봇 청소기 삼성, LG 드디어 뛰어든다. 일단 로봇 청소기다라고 한다면은 에브리봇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일단 지금 에브리봇이 이제 광기의 상승을 해내고 지금 많이 내려왔어요. 많이 내려왔고, 에브리봇 많이 내려왔고 이 주요 지점에서 한번 반등은 나왔는데 쭉쭉쭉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자리도 좀 괜찮아 보이네요. 뭐 요쪽 캔들이나 이제 요쪽 캔들인데 요 자리나 이제 요 자리 정도 이제 구간 잡고 좀 대응을 해보면은 좀 한 번 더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요런 내용이 있다. 그래서 일단 그 엔비디아 젠슨황, 엔비디아 CEO 젠슨황 같은 경우에도 이번 GTC에서 이 AI 다음은 로봇이다. 뭐 요런 내용, 예, 좀 동반이 됐죠. 그래서 지금 로봇이 차트도 좀 잘 만들고 있는 아이들도 많아요. 다음 좀 바톤을 받아서 움직여줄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는 판단인데, 또 이런 내용이 있다. 그래서 일단은 로봇 관련주들 한번 주시를 해보자. 그리고 그 다음 이거는 오늘 있던 내용이에요. 근데 연속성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지금 가스플랜트라고 적어놨죠. 지금 보시면 사우디서 단일 계약으로 역대 최대다. 제2 중동 붐 기대가 커진다. 자, 일단은 그 단일 계약인데 이 수주 규모 자체가 거진 10조 원입니다. 10조 원. 절대 작지가 않죠. 근데 여기 이제 주요 키워드는 가스플랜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요 종목 현대리바트 비엠티가 있는데, 오늘 그 끼를 부린 종목이라고 한다면은 좀 비엠티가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은데 여기 또 이제 금양그린 파워도 들어갈 수도 있고, 근데 일단 이 두 종목, 네, 좀 주시를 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제 한화그룹입니다. 수면 위로 떠오른 김동관의 뉴 한화, 이제부터 진정한 시작이다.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제 그 인적 분할한다. 요게 근데 딱 나오고 나서 미친 듯한 상승이 나와줬죠. 근데 아직 검토는 하고 있지만 확실히 결정된 바는 아니다 라고 얘기한 게 어제입니다. 근데 오늘 이제 또 그 물적 분할, 인적 분할 같이 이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제 인적 분할, 예, 이제 요거 같이 진행을 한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분야를 이제 나눠서 이제 좀 그 경쟁사끼리 이제 또 경쟁력을 좀 만들어서 좀 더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또 각각의 분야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또 그 사업을 펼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뉴 하나다 이렇게 지금 표현이 돼 있죠. 일단 얘네들 자체가 이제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무겁기는 한데 이제 이슈 자체가 조금 집중해 볼 법하다. 그래서 오늘 하나나 한화갤러리아가 좀 잘 움직이기는 했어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좀 떨어졌는데 너무 많이 오르긴 했죠. 일단은 이제 요러한 종목들 3개 정도 위주로 좀 체크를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그 지금 데이터 센터도 그렇고 풍력도 그렇고 좀 집중을 해봐야 되기는 해. 근데 지금 일단 좀 지수가 좀 꺾이고 있고 중동 확전의 분위기가 또 있죠. 그래서 그 블랙 테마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근데 블랙 테마는 일단 그 지금 어제부터 오늘까지죠. 예, 그리고 앞으로도 쭉쭉이라기보다는 이제 며칠, 그러니까는 발발 시점부터 며칠 정도 좀 집중을 해보고 그때부터는 일단은 손을 놓고 이제 이슈 집중하고, 그러고 장중에 이제 또 너무 강하다 싶으면 살짝 손대보는 정도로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좀 관찰하셔야 될 부분들, 데이터 센터, 그리고 풍력, 그리고 그 이제 원유, 뭐 이제 또 천연가스, 뭐 요런 아이들, 블랙 테마죠. 이런 식으로 또 추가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1순위 역시나 반도체가 들어갑니다. 지금 뭐 지수가 좋던 나쁘든 일단은 이슈 자체도 계속해서 반도체에 집중이 돼 있고 종목들도 반도체가 안 움직이는 날이 없어요. 예, 반도체 봐야 되고, 2순위 일단 로봇 넣고, 이거 3순위 이렇게 두 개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요쪽 이렇게 네 해두면 될 것 같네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같이 하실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번호 010-2360-9542로 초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